활동 끝나자마자 바로 갔어.
맞아.
내, 내 기억으로는 불타 끝나자마자 갔던 걸로 기억하는데
그때는 사실 뭐 저희가 잘, 잘 시간이 없었어요.
그래서 막 지민이 지민이 캐리어 잃어버리고 뭐
많이 예민해 했지. 어.
맞아 맞아 맞아.
난리를 쳤잖아.
뭐 형은 먼저 한국 갔잖아요.
어, 나는 여권 잃어버리고.
맞네.
아 재밌었어.
나중에 그 지금 여권이 지금 여권 잃어버리면 안 됩니다.
지금 여권 저한테 없어요.
아 지금 여권 아, 다 반납하죠.
제 여권은 제게 아닙니다.
어, 어, 뭐죠?
지금 여권이요? 지금 여권 뭐 이 여권 말하는 건가?
오!
그걸 언제 들고 있었어?
이거 몰라 왜 내 내 주머니 속에 계속 이거
야 지금 잃어버릴
어, 제이홉.
있어.
뻔했다 야.
제이홉 좀 하네.
어
얘기 안 했으면 잃어버릴 뻔했다.
어.
여권 뭐 이 여권 말하시는 건가요?
이 여권이 화제가 많이 되더라.
예. 예.
친구들이 얘기 많이 하더라.
근데 이거 그러면 우리 계속 가지고 있는 거죠?
근데 아니 저희 반-
아,
아니야,
반납해야죠.
아, 가져가자.
반납해야 돼.
한국 돌아오면
예.
아, 영광스러운 네, 여권입니다.
반납해야죠.
어, 신기하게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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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나 이제 안을 제, 제대로 봤는데 되게 신기하네.
아 그거 하지 마. 아 빨리 치워.
아, 진짜, 아, 진짜 정국아!
아 논란
아니 양- 양말 좀 벗자.
아니 근데 그거 뭐 하냐고 그거.
아니, 씨. 그냥 벗어 좀 그러면.
아니 너 안 그래도 그거 논란 있잖아 그거.
그래서
하지 말라.
뭐야, 뭐, 뭐야.
무좀 있는 거 아니냐고 너.
무좀 없어요.
아니 얘
아니 하지 마.
아니 너.
봐봐, 얘 현대미술 하고 있어. 죽여버리, 죽여버리고 싶네 진짜. 형이 목욕탕 그거 같다 표시. 자,
아, 야, 여튼 그래도 즐거웠습니다.
불꽃 불꽃 뭐야 그거.
그래.